어, 어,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왔다. 오케이. 그렇지. 이런 게 붙어 있었던 거야. 이런 게. 자, 안녕하세요. 피싱로그 구십구 점 구의 박기현입니다. 아, 폭염이 연일 이어지고 있는데 제가 찾은 곳은 물이 흐르는 강계입니다. 그나마 이런, 이런 더운 날 이런 곳에서 낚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곳을 찾았는데요. 어, 물이 흐르는 강계에서 어떻게 낚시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여기 바로 앞이 이제 돌다리가 시작이 되는데 이 바로 앞에부터 포인트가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턱대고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조금 천천히 들어가는 게 좋아요. 어, 발 앞에 있는 활성도 좋은 고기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여기가 물이 굉장히 맑고 <clears throat> 수심이 얕아 가지고 어, 조금 요란한 것보다는 조용하게 한번 공략을 해보려고 굉장히 피네스한 채비를 가지고 왔습니다. 물에 뜨는 그러한 스트레이트 웜인데 물 위에 떴을 때 이렇게 잔잔하게 파장을 일으키는 그러한 루어이기 때문에 좀 조용하게 표층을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배스가 두 마리나 있는데 근데 별로 안 크네. 어, 어, 입질한다, 입질한다. 그렇지. 사이트로, 사이트로 보고 잡았어. <laughs> 자, 사이트 피싱으로 잡은 고기입니다. 아, 눈앞에 고기가 보였고, 음, 조금 긴 팔 인치가 넘는, 아, 아주 얇은 네꼬 웜으로 넣, 넣었더니 톡톡톡톡 치더라고요. 완전히 제가 보고 그 앞에 딱 떨어뜨려서 잡은 첫 번째 배스입니다.
아, 이 꺽지가 많아가지고 이 돌 틈에 지금 꺽지가 돌아다니는 게 보여요. 꺽지, 꺽지가 혹시 무, 무나 싶어가지고 아침부터 철저하게 사이트 피싱으로 하고 있습니다. 물도 얕고 꽤 깨끗하고 돌아다니는 고기가 조금 보여서 사이트 피싱으로 지금 고기를 찾고 있어요. 탑, 탑에는 활발히 쳐주는 활성도는 아닌 것 같고 고기들이 간간히 보이긴 하는데 음, 그냥 돌아다니는 고기들 같아요. 물론 활성도가 높으면 그 돌아다니는 고기 눈앞에 루어가 떨어졌을 때 뭐 top이든 뭐 미들이든 때릴 수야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 정도까지 높은 활성도는 아닌 것 같아요. 조금 평소보다는 루어 크기도 조금 줄이고 조금 섬세하게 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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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거라, 가만히 있거라. 오케이. 자, 요, 이 역시 사이트 피싱으로 잡아내 됐습니다. 자, 일단 표층에 뜨는 아주 가벼운 floating worm으로 지나가는 배스에게 한번 던졌더니 바로 체이스가 딱 들어오더라고요. 그런데 표층까지는 올라오 붙이지 못하고 딱 보고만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싹 도망가길래 아, 물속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네꼬를 써봐야 되겠다 해서 네꼬 리그를 딱 던졌더니 바로 쭉 하고 빨고 들어갔습니다. 자, 이게 바로 사이트 피싱이죠.
진짜 가버렸어요?
예?
진짜.
예. 와, 진짜 이만한 대포알이 하나 지나갔습니다. 와, 진짜 크네. 야, 이 큰 고기도 여기 앞에 지금 붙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 아침에 뭐 물론 피딩 타임이 있어서 뭐 좋은 반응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물이 흘러가기 때문에 날이 더우면 더울수록 약간 다 흐름이 있는 곳에 모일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한번 여기 왔다 갔다 했는데 그걸로 끝내지 않고 계속해서 시간차를 두고 한번 왔다 갔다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또 올라붙는 고기가 있을지도 몰라요. 탑워터. 아, 자, 아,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탑워터에 굉장히 강하게 반응했다 했습니다. 자, 포인트를 이동해서 물이 좀 강하게 흐르는 곳으로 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돌다리가 있고 물이 이렇게 부딪히는 곳이었다면, 여기는 이제 완전 물이 이렇게 강하게 흘러내려오는 곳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와류지는 곳에 아마 고기가 붙어 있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는 또 수심도 요 앞에는 얕아 가지고 시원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오, 시원해. 이 물이 이렇게 많이 흐르는 곳은 와퍼 플로퍼가 운용하기도 쉽고 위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그냥 살짝 감아드리기만 해도 흘러가는 물 때문에 prop이 굉장히 강하게 돌거든요. 요 물 밑에 이제 숨어있는 고기들이 이렇게 입질을 하는 거죠. 아, 고기가 붙었네요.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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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야, 진짜 큰 고기들이 입질을 합니다. 입질을 하는데 지금 제대로 못 먹어요. 예. 고기 최소 지금 사자 후반 이런 고기들입니다. 전부 다. 지금 보면 이제 활성도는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흐르는 물, 흐르는 물에 따라 가지고 계속해서 이게 루어가 움직이잖아요. 그럼 조금 이제 미스 바이트가 나는 거죠. 예. 근데 결국에는 물 겁니다. 예. 아니면 루어를 바꾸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죠. 지금 탑워터에 지금 계속해서 미스 바이트가 나가지고 사이즈는 큰데 제대로 못 때려요. 예. 그래가지고 일단 바닥에 좀 가라앉히는 프리 리그로 이제 바닥을 읽고 있습니다. 좀 쉽게 먹으라고. 왔다. 오케이. 그렇지. 아, 사이즈 괜찮아. 나쁘지 않아, 사이즈. 그렇지. 이런 게 붙어 있어. 이런 게 붙어 있었던 거야. 이런 게. 이렇게. 야. <laughs> 아, 아, 여기가 지금 물이 이렇게 계속 흘러가는 곳인데, 와퍼플로퍼 탑워터에 입질이 들어왔어요. 들어오는데 사이즈도 좋은데 계속 이렇게 미스 바이트 헛방이 나는 거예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고기들이 활성도가 있어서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수심이 조금 깊은 건지 아니면 와류가 너무 센 건지는 몰라도 계속 헛방이 났어요. 그래서 좀 먹기 좋으라고 프리 리그를 써가지고 물에 살짝 흘렸거든요. 그랬더니 툭 하면서 멋진 배스가 나왔습니다. 역시 여름엔 이런 맛이지. 자, 역시 여름은 흐르는 물이 답입니다. 사이즈 정말 좋은 배스가 나왔는데, 아, 일단은 탑워터로 계속 하다가 보니까 계속 미스 바이트가 나와서 먹기 쉽게끔 물속을 흘려주는 채비가 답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만 고집하, 고집하지 않고 바꿨던 게 신의 한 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연일 폭염이 계속되고 있지만 이렇게 물이 흐르는 곳, 물이 흘러가는 곳을 찾아서 낚시를 한다면 그래도 이렇게 멋진 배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뜨겁지만 더 뜨거운 여름 배스의 맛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까 여기서도 입질이 들어왔는데 아주머니께서 어? 작은 배스가 나왔습니다. 아, 제가 일부러 살려준 건 아닙니다. <laughs>
이렇게 들어와 있으니까 생각보다 되게 시원하네요.
네, 물이 흐르는 물이 되게 시원하네요. 역시 여름에는 이 흐르는 물이 답입니다. 물론 정, 정체된 물에도 고기는 당연히 있고 거기서 고기 낚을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이렇게 조금 더 물이 흘러가면서 수온도 좀 낮고 그리고 산소도 많고 하면 고기에 반응하는 게 다르죠. 예. 훨씬 더 효율적으로 낚시를 할 수가 있고, 이 포인트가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쪽 주변에 지금 고기가 회유하면서 모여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와, 와르르 모여있는 게 아니라 몇 마리가 이렇게 도, 어, 왔다. 오케이! 어, 와, 크다. 그렇지. 오늘의 패턴은 흐르는 물에 흘리는 거였어. 으아, 힘 좋다 진짜. 와. 이야, 이게 완전 연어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
야, 진짜 이 흐르는 물을 타고 올라가는 이 빅배스. 으차! 아, 오늘 패턴 이거였어. 역시. 자, 자, 오늘 오전 낚시는 이걸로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오전에는, 처음에는 사이트 피싱, 사이트를 하면서 돌아다니는 고기를 잡을 수 있었다면, 오후에는 그러한 돌아다니는 고기가 없어지고 흐르는 물에 고기가 간헐적으로 붙는 그러한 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는 돌아다니면서 사이트 피싱으로 고기를 잡고, 어, 해가 좀 많이 올라가면서 흐르는 물에 이제 낚시를 했더니 이렇게 사이즈 좋은 고기가 나옵니다. 여름에 낚시 방법은 다양합니다. 아침에는 보고 잡고, 오후에는 흘려 잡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나의 루어, 하나의 포인트만 집착하지 마시고, 아, 해의 움직임 그리고 기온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포인트를 바꿔가면서 루어를 바꿔가면서 한번 낚시를 해보십시오. 이렇게 멋진 여름 배스가 화답을 해줄 겁니다. 자, 제가 아침에 사이트 피싱을 하면서 편광안경, 사이트마스터 편광안경을 끼고 낚시를 했습니다. 어, 아침에 제가 제일 먼저 선택했던 렌즈, 그리고 오후에 선택했던 렌즈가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해의 높이, 환경에 따라서 렌즈를 바꿔가는 게 최적의 사이트 피싱에 좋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제가 워킹 낚시 때 가져다니는 이제 렌즈 통인데요. 기본적으로 일단 워킹 낚시 때는 제가 세 개를 가지고 다닙니다. 아, 보트 낚시 같은 경우에는 네 개를 가지고 다니는데, 아, 워킹 낚시 사이트 피싱 할 때는 세 개를 가지고 다녀요. 아침에 동이 틀 때, 그리고 약, 약 한 아홉 시 그 정도의 해 높이가 있을 때는 이즈그린이란 렌즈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 이즈그린은 굉장히 밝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어두울 때 그때 굉장히 잘 보이게 해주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가 어느 정도 올라가게 되면 그레이, 그레이 색상을 추천을 드려요. 그레이는 어, 언제든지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약 한 오후 열두 시 굉장히 밝아지는 그 시기까지는 그레이를 쓰셔도 됩니다. 근데 그 이상 넘어가게 되면 해가 너무 많고 광량이 많기 때문에 조금 어두운 게 필요해요. 그럴 때는 브라운 색깔, 브라운색의 렌즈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 브라운을 가지고 낚시를 하시다가 약 한 세 시간 넘어가게 되면, 지금 이, 시-, 지금 이 기준에 세 시간 넘어가게 되면 약간 해가 이제 기울게 됩니다. 좀 조금 내려가게 되면 다시 그레이나 이지 그린으로 바꾸고, 한 오후 여섯 시쯤 되면 요즘에는 이제 편광이 조금 필요 없을 정도로 조금 해가 내려가는 시기죠. 그렇기 때문에 음, 적절하게 이렇게 바꿔서 사용을 하시면 눈에 안 보이던 고기도 더 쉽게 볼 수가 있고, 눈에 안 보이던 장애물도 더 쉽게 볼 수 있으면서 원활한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기본 렌즈 추천을 드립니다.